황매평은 멋있죠? 인정. 요 합천호입니다. 합천호. 여러분 안녕하세요.
써니.
뽀기입니다. 아, 구독자 천 명 감사합니다. 정말 두 번 감사합니다. <laughs> 세 번 감사. 두 번.
어떻게, 어떻게 천명이 됐지?
아, 그러게 신기합니다.
신기하다, 그지?
<laughs> 너무 신기하고 또 저희들 구독을 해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해요.
어, 감동이고. 복 받으세요.
<laughs> 추석 지나고 처음으로 어, 이 갈, 억새가 보고 싶어가지고 어, 황매산에 왔습니다.
<laughs> 가을이죠?
황매산. 억새축제가 시월 오일부터 시월 십삼일까지.
축제도 있더라고요.
네, 저희가 오늘 갈 코스는 우리는 정상 주차장에서 주차를 하고 황매산, 삼봉, 상봉, 어, 식물원 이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한 종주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억새를 보니까 지금부터 오셔도 되겠어요. 오세요, 오세요.
너무 예뻐요. 와요. 지금 살랑살랑 억새가 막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황매산은 정말 매력적인 산이라서 뭐 어느 코스를 가든 정말 좋습니다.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자, 그럼 가시죠. 출발!
출발!
축제 준비한다고 한참이네요. 축제 준비한다고. 여덟 시 사십오 분 출발합니다.
이, 너무 예쁘지 않아?
이야, 코스모스가
야야야야, 하늘 하늘.
<laughs> 황금억새입니다. 황금억새.
어제 비 오고 오늘 날 너무 잘 잡았는데.
너무 예쁘다. 예뻐, 예뻐.
아, 이거
이야,
이제 가을이다, 가을.
이런 가을이에요, 가을.
여기가 어디? 오늘 양쪽으로 짠! 황매산!
황매산 국립공원에 왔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제이, 이, 철쪽으로 치면 제이 군락지 쪽으로 가가지고 은빛 물결을 감상을 하면서 황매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있어요, 길요. 여기 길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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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멋지다, 멋져.
아, 이거 좋다.
뭐야, 뭐야. 아, 왜 너무 예뻐, 언니 봐봐.
그래, 나 찍었어. 너무 예뻐가지고 하늘 전망대 너무 좋지. 아.
진짜.
<laughs> 콧노래가 절로 나오지.
콧노래가 나오네요.
전부 나와, 전부 나와.
자, 산불 초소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전망대. 황매산 정상 이 점 공.
키로.
너무 좋다.
음.
정말 좋아요.
음. 아. 누구야, 누구, 누구?
저예요.
예, 나 잡아봐라.
이제 본격 등산을 해봐야겠어요. 잘 놀았다. 아, 너무 예쁘죠? 등산하러 가요, 이제. 아, 이제, 이제 고생 시작, 시작이에요. <laughs> 저 계단이 공포의 계단입니다. 와.
레디, 스타트.
액션.
끝이 없네.
황매평은 멋있죠? 여기서 내려다보는 황매평이 정말 멋있거든요. 아, 자주 봐요. 우리 여기에서. 이건 아니죠. <laughs> 맞죠? 와, 멋지긴 하다. 이야.
아, 눈부셔.
아, 계단은 끝났고 오른쪽 가면 바로 황매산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전망대 갈 거예요.
자, 우리는 약간 왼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전망대, 전망대 갔다가 거기서도 정상으로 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
전망대. 있어.
은하수봉 천사. 와, 은하수봉 천사래요.
어?
천사. 오, 천사봉입니다, 여러분. 천사봉. 이야, 누가 지었는지 너무 예쁘다. <laughs> 전망대에서 바라본 황매펜전입니다.
와, 이 서비스 너무 좋은데요.
올 때부터 너무 예뻤는데,
이거 봐봐요.
어. 이야, 여기보다 계단에서가 더 멋있는 것 같아.
어, 어, 여기 멋있는데.
자, 여러분.
이거 봐봐요.
<laughs> 저기가 바위 있는 데가 모산재 순결바위 쪽이고요.
여기, 여기 힘들다고. 다시.
저쪽이 어, 감암산 누룩덤 있는 쪽입니다. 저쪽이나 이쪽이나 등산하실 분들은 연계해서 올라오시면 아주 더 멋질 거예요. 와.
가위,
막판을 이용해서 자, 허벅지 씨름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둘.
<laughs>
<laughs> 어이, 어이, 어이.
야! 이런
뭐후. <laughs>
힘세서 좋겠다. 아, 이제 황매산을 향해서 가겠습니다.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이거 재밌네. 이래.
재밌죠?
어,
<laughs> 황매산, 황매산 나왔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그냥 자동적으로 정상석으로 간다니까, 자석처럼. 오, 무서워.
오, 오, 시원해. 오, 바람 봐라. 어, 시원하다. 끝내주네. 아,
아이고.
바람 불면 위험하다고. 지금 촬영되나?
역시 똥쟁이의 다리. 아,
아, 아이고 무서워. 조심해요.
역시 공격을 잘하고 있어.
이야, 멋있다. 내려가자 이제.
아, 몇 초 지났다고. 이렇게 해야지.
인정.
아,
상봉으로 가겠습니다. 상봉. 여러분, 여기가 모학굴입니다.
뭐라고?
어, 태조 이성계의 어, 건국을 도운 무학대사가 여기서 수도를 하였다고 하네요.
저 안에 저 너무 신기하지 않나?
네.
이 자연의 현상들인가?
아, 물이 떨어지네요.
아, 여기가 뭐?
아, 대박.
이 봐봐.
여러분, 여기에 싹이 하나 나 있습니다.
이거 뭐,
이거 보이지도 않을 것 같아요. 후레쉬를 비춰보세요. 네.
아, 오묘하죠.
여기에 싹이 하나 나 있습니다. 버섯도 났네, 버섯.
음. <laughs>
이야, 물이 뚝뚝 떨어진다. 오, 수도할 만하네.
네.
자, 삼봉으로 가겠습니다.
아, 출발, 출발. 신난다.
합천호가 보인다네요.
신난다. 합천호 보인대.
음. 짜잔! 와, 합천호가 한 번에 보입니다.
여기, 여기.
오, 오늘 잘 왔다, 잘 왔어.
랄랄랄랄라.
돌무더기에 올라서서. 이야, 저기가 합천호예요, 합천호.
어, 크다.
어, 저기도 악어가 많이 사네요.
어.
<laughs> 어, 저기가 삼형제바위고 저기가 상봉.
악어가 많이 사네.
여기도 충주호에 악어봉이 유명하던데 여기도 뭐 만만치 않게 악어가 많네.
어.
황매산에서 상봉 가는 길은 아주 너무너무 편한 육산길이네요. 전형적인 육산입니다.
편한 게, 편한 게.
네, 너무 편하네. 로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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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프. 아이고, 로프 안 잡고 올라갈 수 있겠는데.
아, 그럼 뭐.
로프 구간이에요, 로프 구간.
황매산도 보고, 억새도 보고, 합천호도 보고, 필수탐정.
멋지죠? 아, 여기가 정자인가 봅니다. 오, 정자에서는 황매평원밖에 안 보이는데?
저 위에 올라가면 다 보인다, 이 말이야.
어.
음, 음.
요 합천호입니다. 합천호.
와,
와, 이야, 드디어 합천호입니다.
악어다!
<laughs> 새끼하고 큰하고 애미하고. 아이고, 맞네.
어.
크다, 합천호. 오, 저 뒤에까지 아니야.
어.
왔다.
와, 멋있다.
멋있네.
합천호를 볼 수 있어서 너무 멋집니다.
아, 우리 오늘 손성취했네. 합천호 보는 거 성공했네. 날이 좋아서. 날이 도와줬다.
날이 도와줬네. 오! 나왔다, 나왔다.
갈림길 나왔어?
응. 오토 캠핑장 적혀 있네요. 야, 상봉입니다, 여기가. 오토 캠핑장 우측.
근데 이 바위가, 이 간 큰 남자들은 여기 다 올라가는데 절대 안 가.
이야, 전망이, 전망이 멋지긴 하다.
우리는 절대 못 가지. 어.
한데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근데 절대 안 갈 거잖아.
우리는 저리 갈 겁니다. 저 위에 왜 올라가요? 왜 올라가요?
그 올라간 사람 많지.
아니에요. 못 올라가요. 좋네.
그 위험해, 위험해.
갑니다. 갑시다. 이렇게 위험한 구간도 있어요.
어, 많이 위험하다.
엄마,
엄마, 찾지 말고, 아빠, 찾지 말고 내려와.
그럴까?
아,
오, 조심해서 내려와야 돼요, 여러분. 갑시다, 이제. 백년 전망대입니다. 백년 전망대.
자연 전망대.
와, 멋있긴 하다.
어. 어, 어, 우리 삼형제 바위.
저 바위 봐. 우리가 저기서 내려왔어.
그러니까 삼형제 바위도 가고, 저도 가고, 저기도 가고, 황매평원도 다 보이고. 이것도 view 맛집이네.
멋있다. 어?
여기 view 맛집이라.
여기가 view 맛집입니다. view 맛집.
멋있네.
여기서는 은행나무 주차장으로 나온다고 하거든요. 은행나무 주차장까지 지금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다고 하는데, 은행나무 주차장이 밑에 주차장이거든. 정상 주차장에서 조금 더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삼거리 나옵니다. 삼거리 나오는데 어, 은행나무 주차장으로 가면 갔다가 다시 위로 올라가야 되니까 저희는 수목원 쪽, 우측 수목원, 직진 은행나무. 저희는 수목원 쪽으로 가서 억새를 다시 보고 갈게요.
어? 그렇지. 아까 그쪽 부분 못 봤지?
갑시다. 네.
알았어요.
야, 여기서 봐도 멋진데, 언니?
와, 여기 어디야?
이야, 이게 바로 주차장 있는 데네요.
오,
바로 주차장 있는 데서 나옵니다, 여러분. 오, 여러분, 요렇게 나옵니다, 지금 저희가.
와, 이거 수문장 근데, 예.
어, 숨은 명당입니다. 숨은 명당.
와, 여기 도시락 까먹고 하기 너무 좋은데.
소풍 오기 좋은데요, 여기.
여기 막 돗자리 깔고 앉아서 가족끼리 그 쇼핑 왔다가 도시락 까먹고.
응. 그렇죠. 아, 이게 바로 정상 주차장 바로 옆으로 나오네요.
예.
여기로 나옵니다.
아, 여기 축제 때는 여기도 발 디딜 틈도 없겠다.
어, 여기로 나오고. 자, 여러분, 우리는 지금 다 도착했습니다. 이제 키로수가 얼마냐?
얼마냐?
칠 점 사 킬로미터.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네. 가면.
여러분, 저 우리 한 바퀴 도는데 한 칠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주차장까지 칠 점 오 킬로미터.
어, 시간은 우리가 많이 놀아서 별 의미가 없고, 음, 조금 힘든 부분은 그 상봉에서 내려올 때 거기만 조금 힘들고 나머지는 그렇게 힘들거나 그러진 않아요.
응.
어, 여러분, 우리 칠 점 오 킬로미터 재밌게 타고 왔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산에서 또 만나요. 빠이. 뿅. 뿅.